안 된다 그러더라고요. 자, 뭐 어쨌든 <laughs> 가보겠습니다. 여기서는 k를 이렇게 넘겨주세요. 자, 그럼 두 가지의 함수의 교점이라고 생각을 하시는 게 편합니다. 요 함수랑 요 함수 두 가지가 있는데 오직 하나의 실근을 가진다라고 해요. 오직 하나의 실근이라는 말이 무엇이냐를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자, 왼쪽에 있는 걸 fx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fx가 4차 함수니까 뭐 대충 이런 느낌으로 생기지 않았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해볼 수가 있어요. 정확하게 알고 싶으면 미분을 한번 해보면 되죠. 미분하면 4x 세제곱 마이너스 8x제곱, 이거를 4x제곱으로 묶으면 x 마이너스 2 이렇게 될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여기에서 극값이 보면은 3차 함수가 0에서 제곱이면 중근을 가지고요. 2에서는 뚫고 지나가는 겁니다. 3차 함수가 이렇게 생겼다라는 뜻이에요. 이게 도함수거든요. 그럼 이게 도함수이기 때문에 그럼 이거를 바탕으로 4차 함수를 한번 그려볼 겁니다. 자, 일단 먼저 감소하고 있다가 잠깐 기울기가 0이 되었어요. 그리고 또 감소하다가 기울기가 0이 됩니다. 그리고 증가로 바뀌는 거예요. 이런 느낌이거든요. 자, 그래서 여기가 0, 여기가 2 이렇게 f가 이런 느낌으로 생겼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자, 그럼 이제 여기서 해야 되는 거는 k. 자, y는 k가 이렇게 위쪽으로 뚫고 간다라고 하면 두 점에서 만날 건데 한 점에서 만나야 된다라고 하니까 그럼 제일 밑으로 내려와서 요 극소인 점에서 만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네요. 그러면 이 k라는 것이 f2를 의미하는 거죠. 그래서 16 마이너스 3분의 8, 8에 64 더하기 5. 그러면 21 빼기 3분의 64를 하면 되는 거네요. 그러면 3분의 63에서 64를 빼는 거니까 3분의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k 값은 마이너스 3분의 1 이렇게 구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 할 때 k를 저렇게 넘겨가지고 근의 개수를 생각하는 게 조금 일반적인 형태니까 저 형태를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